한번 맛보면 계속 먹게 될걸? 마약김치볶음밥 지금 시작합니다. 팬에 기름을 둘러주세요. 대파를 송송 썰어 파기름을 내줍니다. 햄을 뚝딱 따서 잘게 썰어 파기름과 함께 볶아주세요. 양파도 잘게 송송 썰어 함께 볶아주고 김치도 가위로 착착 잘게 썰어 볶아줄게요. 설탕 한 큰술 넣어주고 다시다, 고춧가루, 올리고당도 한 큰술씩 넣어주세요. 찬밥을 넣고 잘 섞으며 볶아주세요. 불을 끄고 참기름 넣고 마무리로 섞어줍니다. 깨 솔솔 뿌려주면 중독성 있는 마약김치볶음밥 완성!